다른 미션을 해보려고 서버를 이동하던 중 블러드스토커 한 마리를 잃게 된 깡호. 그 후 미션을 위한 프로코토돈 3마리를 taming하고 보스인 브루더마더를 잡기 위해서 메가테리움 2마리까지 더 taming한다. 그리고 breeding을 위해 집을 꾸미기 시작했고 마침내 breeding을 하면서 X종과 turret까지 서서히 만들어가고 있었다. 그 후 채집을 하기 위해 돌아다니는 중 뭐야? 저거 뭐야? 뭐지? 블러드스토커 잡으려고 저렇게 한 건가? 와, 대단한데? 아쿠아 부족? 아쿠아? 아쿠아. 오, 신기하게 만들었다. 뭐 없구만. 아, 근데 시간이 40분밖에 안 지났는데 그러면은 뭐야? 거의 40분? 일단 한번 올라가 보자. 이거 뭐 잭과 콩나물도 아니고 이게 뭐야? <laughs> 왜? 안 돼. 벌레 떼. 이런. 아이고, 죽겠다. 에이. 아, 이놈의 벌레 떼 진짜 이거 은근히 엄청 거슬려. 아이. 야, 근데 40분밖에 안 지났으면 이거 주변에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일단 부족을 안 만든 거 보니까 여기서 활동하는 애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블러드스토커만 딱 taming하고 가겠다는 그런 목적으로 지금 온 것 같은데, 일단 부시는 거보다는 냅두는 게 나으려나? 나는 일단 지켜보기로 했다. 하지만 또 하나의 흔적을 발견했다. 야, 이건 안 되겠는데? 잘못하면 내 베이스까지 걸리겠다. 나는 건물들을 부수기로 마음먹었다.
일단 C4를 챙겨서 저거를 다 부시러 가겠습니다. C4 여기 있다. 몇 개 안 가져가도 되겠지. 처음 이제 C4를 사용하는데 굉장히 두근거립니다. 일단 C4 뭐야, 왜 장착이 안 돼? 뭐지? 왜, 뭐야, 안 되네? 에이, 모르겠다. 일단 가보자. 맞겠지. 뭐야? 리모컨 드니까 이게 C4 하나가 들리네. 설치된다. 왼클릭. 일단 나가야 되는데. 이걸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이걸 어떻게 사용하지? 아, 우클릭. 아, 장면 보고 싶었는데 그냥 보고 가져버렸네. 일단 오케이. 사용하는 방법 알겠어. 그럼 이제 사다리를 부시러 가자. 넌 그냥 터져라. 와, 사다리 무너져 내리는 거 봐. 와. <laughs> 그렇게 주변을 정리한 나는 한 가지 문제가 생겼다. 폴리머라는 재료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걸 만들기 위해선 흑요석이 필요했다. 하지만 이 주변에 흑요석이 없었다. 그래서 나는 흑요석이 많은 화산을 가서 폴리머 공장을 만들 계획을 세웠다. 이 근처는 미션 지역이라 가지고 일단 안 지어지네요. 여기를 벗어나서 그렇게 한참을 헤맨 뒤 1평집을 만들 만한 공간을 찾게 됐다. 지금 보시면은 저 소리가 이제 화산이 폭발하면서 그 잔해들이 떨어지는 소리예요. 이게 이 잔해를 피해가지고 1평집을 만들어야 됩니다. 보니까 건물도 부시더라고요, 이게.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1평집을 만들었습니다. 이 제작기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임시방편으로 만든 거고요. 이제 제작기를 놓을 수 있는 폴리머 공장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을 다시 한번 찾으러 가볼 거예요. 이쯤에다가 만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위쪽에도 저 정도로 이제 화산 잔해를 막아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완성. 이제 흑요석을 캐가지고 이 제작기를 돌려서 이제 폴리머를 만들 겁니다. 그렇게 나는 흑요석을 열심히 캐면서 폴리머를 만들었다. 그런데 또다시 화산이 폭발했고 나는 탈수 때문에 기절 상태가 됐다. 기절 상태가 풀리자마자 보인 건
아, 안 돼!
뭐야? 저기 내 집인데? 아니, 폴리머 공... 어? 설마 설마 했던 일이 벌어졌다. 아니, 뭐야, <laughs> 내 공장 어디 갔어? 내 공장. 어? <laughs> 아니, 이렇게 시체만 남기고 다 터졌다고? 와. 그렇게 공장 시체를 줍는 중 여기다 짓지 말라고 확인 사살까지 완벽했다. <laughs> 나 참. <laughs> 그렇게 첫 폴리머 공장이 터지고 좀 더 아래로 내려가서 새로운 폴리머 공장을 만들었다. 뭐 이 정도면은 잔에 안 맞겠지? 이 정도로 경사가 있으니까. 뭐야. 여기는 이제 괜찮은 것 같고 이제 마음 놓고 폴리머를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나는 또다시 흑요석을 캐고 폴리머를 만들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공장을 만드는 이유는 여기서 만든 폴리머를 가지고 오벨리스크에 가서 베이스가 있는 서버로 이동하면 베이스에 있는 침대로 부활하게 됩니다. 그러면 재료를 옮기기가 좀 더 수월해지죠. 다만 재료를 옮기는데 대기 시간이 걸릴 때가 있어요. 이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벨리스크 사냥꾼이라고 이 대기 시간에 멈춰있는 플레이어를 죽여서 약탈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 대기 시간이 있을 땐 시간을 확인하고 주변에 숨을 만한 곳에 가서 대기하고 옮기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충분히 폴리머를 만들어 베이스에 온 나는 브리딩에 필요한 고기를 캐기 위해 메가테리움을 사용해 보기로 했다. 아, 낙댐이 있구나. 오, 얘들 너무 울리는데? 오오오. 오, 쩔어, 쩔어. 와, 애들 그냥 다 녹는데? 와, 개세다. 와.
그렇게 메가테리움의 위력으로 고기를 많이 모으게 된 나는 저번에 해보려고 했던 미션을 하러 갔다. 자, 이 미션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영혼 같은 걸 찾는 건데 그냥 가운데 선 모양의 색깔이 짙은 초록색일수록 가깝다는 표시고요. 구역마다 총 4개씩 있고 4구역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 구역마다 거리는 상당하기 때문에 기동성이 좋은 공룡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그렇게 나는 미션을 했고 운이 좋게 장인급 드릴을 하나 더 얻게 됐다. 오, 나이스! 오, 드릴! 와, 미쳤다. 그 후 자원을 많이 모으게 됐다. 지금 보시면은 자원 좀 많이 모았습니다. 좀 많이 노가다 했어요. 그리고 짬짬이 각인도 꼬박꼬박 해주었고 식물도 관리를 하면서 성장을 하고 있었다. 이야, 잘 자랐다. 그래, 어서 크렴. 지금 저는 여기 주변 전부 다 X종으로 깔 겁니다. 그러면은 접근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겠죠. 그런데 한 가지 모르고 있던 사실이 있었다. 그것은 벌레떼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식물이었다. 그 말은 즉, 내 X종은 이 녀석들의 먹잇감밖에 되질 않았다. 알고 보니 습지에선 이 녀석들 때문에 공격성 식물을 키워봤자 쓸모가 없다는 것이었다. 저리 좀 가라, 좀 가. 죽어라, 죽어, 좀, 어? 이 녀석들 진짜. 아. 나는 더 이상 공격성 식물은 키워봤자란 걸 알고 채집하던 중 자동소총의 능력이 궁금해졌다. 오, 오, 만난다. 오호, 괜찮은데? 오, 와, 오, 오, 재밌다, 재밌다. <laughs> 오, 좋아. 그 후 또 다른 걸 알게 됐다. 내가 워프를 탈 때 원형이 상대방에게도 보인다는 것이었다. 이미 몇 번 눈에 띄었기 때문에 더 이상 보였다간 금방 들킬 것 같았다. 그래서 워프를 위쪽 베이스에서 타게 됐는데, 어, 뭐야? 렉인가? 왜 애들 이름이 떠있지? 뭐야? 뭐야, 진짜 있네? 어, 뭐야? 헐, 안돼. 망했다. 어씨. 아니. 제발. 누가 보지 마라. 아씨. 이거 누가 순간이동하는 소린데. 제발 보지 마라. 아니, 어떻게 애들 다 온 거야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제발. 들키면 안 돼. 아, 제발. 제발. 제발 무사히 귀환하자. 제발. 아무도 건드려주지 마세요. 제발. 내 모든 것이야. 제발 안 돼. 다행히 나는 안전하게 다시 복귀를 할 수 있었다. 아, 심장 떨려. 아니, 분명히 이거 같이 워프 안 된다고 했는데 버그인가? 왜 같이 됐지? 아. 그 난리가 있은 후 자원을 캐기 위해서 서버를 이동하는데 아직 시간이 좀 남았네. 워프를 타가지고 저쪽 위에서 좀 대기해야겠다. 그렇게 워프를 타기 위해 대기하는 중.